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 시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이번에 소개하려는 시집은 김영승 시인의 반성 연작인데요. 음, 김영승 시인께서는 어, 지금 우리나라 시단에서 가장 천재로 이렇게 추앙받는 분인데 생각보다 독자들이 잘 모르는 시인으로 인식되고 있어요. 시단 내에서만 음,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 일반 독자들에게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은 그런 상황으로 지금 음, 작품 활동이나 하고 있는데 어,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그, 저는 김영승 시인 시 읽으면서 가끔 생각나는 게 그 마광수 교수 작품이 생각이 나기도 해요. 비슷하다고는 할 수가 없는데 그 에로티시즘이나 그 인간 본연이 갖고 있는 가장 걸러지지 않은, 필터링되지 않은 그런 감성들이 아주 절묘한 표현으로 잘 묘사되곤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너무 적나라한 시들은 여기서 소개해드리기가 좀 어려우니까 음, 제가 나름대로 필터링을 해서 고른 두 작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성 구십구. 집을 나서는데 옆집 새댁이 또 층계를 쓸고 있다. 다음엔 꼭 제가 한번 쓸겠습니다. 괜찮아요. 집에 있는 사람이 쓸어야지요. 그럼 난 집에 없는 사람인가? 나는 늘 집에만 처박혀 있는 실업자인데 나는 문득 집에조차 없는 사람 같다. 나는 없어져 버렸다. 반성 백팔. 난 또 왜 이럴까? 난 또 어릴 적에 텔레비전에서 본 만화 영화를 생각한다. 뱀, 베라, 베로, 그 요괴 인간을 생각한다. 빨리 사람이 되고 싶다. 그렇게 외친 그 주제가를 생각한다. 정의를 위해서 싸움을 한 그 흉측한 얼굴들을 생각한다. 하필이면 왜 정의를 위해 싸웠을까? 하필이면 왜 사람이 되고 싶었을까? 빨리 요괴 인간이 되고 싶다. 아무래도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 같은 저 예절 바른 사람들을 생각한다.
네, 두 시 모두 어, 흔히들 얘기하는 현대사회에서의 개인의 고독, 소외 그런 거랑 맞닿아 있는데요. 음, 반성 구십구 같은 경우에는 이거 백수들은 혹은 백수 생활을 해본 분들은 다 한 번씩 느낄만 하죠. 집에 있는 사람들은 집 밖에 뭐 계단참이나 마당 같은 거 쓸기도 하고 그러는데 회사 나가 있는 사람들은 그러지 않아도 되고 그럴 수도 없고, 근데 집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프리랜서들, 작가들, 예술가들 이런 사람들은 집에서 일을 하는데 마치 자기가 백수 같고 일을 하는 게 아닌 것 같고 늘 집에만 처박혀 있는 실업자고 마침내는 집에조차 없는 사람으로 없어져 버리네요. 이 김영승 시인의 시들은 짧고 구어체적인 것들도 꽤 많아요. 근데 그런 거일수록 한 방 한 방 날리는 펀치가 장난이 아닌 것들이 꽤 되죠. 전에도 부코스키 소개해드리면서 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분도 완력이 엄청난 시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읽어드린 반성 백팔, 이것도 아, 요새는 이 만화영화 모르시는 분들이 꽤 될 텐데 뱀, 베라, 베로라는 요괴인간이 나오는 좀 오래된 만화영화가 있었어요. 오프닝 송에서부터 나도 사람이 되고 싶어 하고 울부짖는 장면이 있었는데, 음, 왜 하필이면 사람이 되고 싶었고 왜 또 정의를 위해서 싸웠을까요? 정의를 위해서 싸워야만 사람이 되나요? 마지막에 시인이 말한 대로 저 예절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로 요괴인간이 되고 싶다고 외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가 갖고 있는 욕망이나 되고 싶은 형태는, 그 마음은 어떤 걸까요, 사실은? 사회가 우리한테 알려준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고자 한 걸까요?
우린 예절 바르고 정직하고 음, 사람이라고 규정지어진 그런 인격자가 정말로 되고 싶어서 된 걸까요? 뭐 약간 회의적이고 염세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인간 본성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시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시가 짧아서 아, 영상도 좀 짧아졌는데 그래도 이 두 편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 시집이나 시 작품들을 보면은 굉장히 괴팍한 사람으로 여기기도 쉬운데 제가 예전에 한 십 년도 더 됐을 거예요. 음, 이분한테 시 작법을 배운 적이 있는데 굉장히 점잖고 친절하고 약간 어딘가 유약해 보이기까지 하는 그런 섬세한 분이셨습니다. 언제 다시 뵙고 싶네요. 잘 지내시려나 모르겠고요. 민음사에서 낸 김영승 시인의 반성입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